새로운 카드로 스탠드업 뱅가드. 카드파이트 뱅가드 리부트로 다시 돌아왔다. 더 새로워진 뱅가드 파이트의 세계에서 이제 새로운 카드파이트가 시작한다. 지난 파이트의 기억은 모두 지워라. 새로운 카드파이트 뱅가드에서 승리를 위해 라이드하라. 더욱 강력하게, 더욱 화려하게, 더욱 박진감 넘치는 단 하나의 카드파이트. 새로운 뱅가드로 경험하는 숨막히는 파이트. 진짜 파이트는 지금부터 시작이다. 행성 클레이의 선 순간 물러설 수 없는 파이트가 시작된다. 지금 이 순간 파이트의 승리자는 오직 한 사람. 스탠드업 뱅가드! 지금 승리를 위해 최강의 덱을 구축하자. 승리를 위한 신규 카드 출시. 더 강력한 뱅가드를 라이드하여 파이트에서 승리하자. 카드파이트 뱅가드.
대원미디어.